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 상장한 이 아이스크림 미디어라는 종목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좀 빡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고가 31,700원에 있던 종목이 저가가 얼마야? 22,400원까지 내려오면서 하루 만에 뭐 거의 40% 이제 수익을 반납하고 마감을 했기 때문에, 자, 그래도 뭐 열받아도 어떡해요? 대응을 해야지만 지금 이날 물린 분들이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은 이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은 일단 월요일 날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화요일 날도 잠깐 반등이 나오더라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왜? 지금 당장은 매수하고 싶은 사람보다 매도하고 싶은 사람이 많기 때문에. 자, 매도하고 싶은 사람이 많은 이유는 뭐예요? 일단은 주가 꼬라지 자체도 지금 이렇게 엄청난 음봉으로 마감을 했고, 그리고 플러스 이 종목을 몇 년 동안 이제 모아왔던 기관부터 시작해서 뭐 연기금, 기타 법인 이런 애들이 이제야 막 상장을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얘를 매도할 수가 있게 됐단 말이야. 자, 그러면 당연히 얘네는 매도를 할 수밖에 없겠죠. 자, 우리가 이걸 보통 미확약 물량이라고 해요. 미확약 물량. 얘네가 상장을 하고 팔 수 있는 물량들을 미확약 물량들이라고 하는데, 이 종목은 이 미확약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아이스크림 미디어의 이제 미확약 물량을 보게 되면은 어마무시하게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보통은 이 물량들이 여기에 좀 골고루 퍼져 있어야 정상인데 여기 아예 텅텅 비었죠. 15일짜리는 뭐 1000주밖에 없고 1개월, 3개월은 아예 없는 흐름을 볼 수가 있어요. 저도 이런 종목은 정말로 몇 개 못 봤는데 너무 심각하다는 뜻이에요. 이제 뭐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이 미확약 물량이 적게 상장을 해서 상장을 하자마자 폭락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 종목은 특히나 레전드 종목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좀 하락을 하겠구나 생각을 해야지만 덜 이제 멘탈이 흔들릴 것 같아서 미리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 어쨌든 간에 이 미확약 물량을 소화를 해야지만 얘가 하락이 안정되고 그 다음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건 뭐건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최근에 이제 상장한 종목들 이 미확약 물량들이 많았던 애들은 다 어떻게 됐어요? 자, 뭐 라메디텍 얘도 미확약 물량 엄청나게 많았죠. 그래서 5만 원에 있던 게 9,600원까지 흘러갔고, 그리고 뭐 시어스 테크놀로지 얘도 미확약 물량 많았는데 36,000원에서 8,820원까지 흘러갔고, HVM도 있죠. 자, 얘도 미확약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3만 원에 있던 게 10,460원까지 흘러갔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종목들도 이렇게 급락을 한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하게 되면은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뭘 하지 마셔야 된다? 섣부른 대응을 하시면 안 된다. 지금 상장 당일에 이렇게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때쯤이면 뭐 추매해도 되겠지 하고 안일하게 좀 이차매수 하시는 분들은 이런 흐름이 잠깐 반등 나왔다가 그대로 죽여버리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섣부른 대응은 금지하셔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이 섣부른 대응하지 않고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HVM 같이 우리 최근에 이제 수익 매도하고 나왔던 종목이죠. HVM 그리고 이제 시어스 테크놀로지 8월 30일 날도 얘도 일정 맞춰서 시어스 테크놀로지 똑같이 수익 매도 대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이스크림 미디어 일정 준비하고 잘 대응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금 이 아이스크림 미디어가 어떻게 대응해야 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그리고 얘도 반등이 나오는 일정이 있다고 했는데 이 일정이 도대체 뭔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분석을 좀 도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도 힘나서 브리핑 찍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아이스크림 미디어 탈출 가자 하나씩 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우리가 신규 상장주를 매매할 때는요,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일정에 따라서 반등을 노리고 대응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는 기술적인 반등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웬만해서 제가 일정에 따라서 반등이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까 잠깐 이제 미확약 물량이라고 해서 이제 보여드렸는데, 원래 같으면 여기가 좀 빽빽하게 차 있어야 돼요. 자, 그런데 이 확약 물량들은 뭐예요? 말 그대로 이 운용사, 투자매매 중개업자, 연기금 운용사, 은행보험, 기타 얘네 외국인들이 의무적으로 이 일정 기간 15일이면 15일, 1개월이면 1개월 동안 들고 있어줘야 되는 물량입니다. 자, 다시 켤게요. 자, 근데 이걸 왜 들고 있어줘야 돼? 우리 투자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보호예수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자, 이거를 만약에 얘네가 15일이나 1개월, 3개월, 6개월 상관없이 이런 물량들을 싹 다 풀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는 상장하자마자 팔 수 있잖아. 자, 그래서 이런 꼬라지로 흐름이 나오는 겁니다. 왜? 이 미확약 물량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얘네는 뭐 뒤이어서 팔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의무적으로라도 걸려 있으면 이런 물량들이 덜 나오면서 당연히 하락은 좀 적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일정 매매는 얘네는 15일 있다가 1개월 있다가 3개월 있다가 6개월 있다가 팔아야 되는 이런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지들이 매도하기 전에 주가를 최대한 올려두고 팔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일정을 활용해서 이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제가 여러 신규 상장주를 찍으면서 뭐 아까 전에도 TDS 팜을 이 종목 찍기 전에 찍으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얘는 지금 어때요? 여기에 있는 물량들이 텅텅 비어있기 때문에 만약에 일정을 보고 매매할 거면 이 6개월짜리 확약 물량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아이스크림미디어 6개월 기다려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단 한 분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기술적인 반등을 활용해서 탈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술적인 매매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그냥 말로만 드리는 것보다 예를 들어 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가실 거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상장한 이 신규 상장주 같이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M83이라는 종목이 있죠. 이 종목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을 때가 언제예요? 당연히 상장 첫날이에요. 우리 대부분의 신규 상장주들은 상장 첫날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자, 그리고 뭐 거래가 좀 쌓여가면은 이 상장 첫날을 이기는 거래량도 나오는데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진 날에 종가를 다시 돌파할 때 잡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이때 종가가 얼마야? 22,300원이죠. 그러면 이날도 매수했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매수했어도 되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22,300원을 잡았으면 고가가 얼마예요? 24,800원이니까 몇 퍼센트 반등 나왔다? 10% 반등 나온 거예요. 그쵸? 10% 반등. 자, 그리고 나서 또 돌파를 했어. 언제? 이날이겠죠. 자, 이날도 만약에 여기서 22,000원을 잡았으면은 고가가 25,300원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몇 퍼센트 수익이야? 10% 수익을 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번 매수 타점이 왔죠. 자, 여기서 또 한 번 22,000원을 잡았으면은 고가가 27,000원이기 때문에 최소 20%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물론 이렇게 신규 상장주가 이 타점이 많이 오진 않아요. 얘가 지금 M83이 딥페이크 관련주로서 지금 움직임이 활발하다 보니까 타점이 많이 왔던 건데 다른 종목으로 한번 보게 되면요. 뭐 엑셀 테라퓨틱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딱 한 번 왔었죠. 두 번 왔었네요. 자, 이날도 여기가 대량 거래량이니까 이날의 종가 8,330원, 8,000원에 잡았으면은 이제 고가가 9,410원이었기 때문에 얼마예요? 12% 정도 반등을 올릴 수가 있었죠. 자, 그리고 또 한 번 좋네. 여기서도 8,000원, 8,300원에 잡았으면 고가가 9,000원이었으니까 당연히 10% 이상 수익을 얻었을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나선 기회가 없었죠. 왜? 여기 종가를 돌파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뭐 이날도 잡았으면 당연히 뭐 10% 정도의 반등을 올릴 수가 있었다. 자, 그리고 뭐 그 다음 종목 또 볼게요. 자, 다음 종목 확실했죠. 타점이 종가 17,200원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대량 거래량이고 종가가 17,200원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잡았다 하시는 분들은 상한가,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도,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도 쭉쭉 좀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종가가 13,360원이었고 그 다음날 고가가 이제 16,120원이었기 때문에 뭐 10%, 15% 정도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고 여기서 또 한 번 줬어요. 결국에 13,000원에 샀으면은 적어도 10% 정도의 수익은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대신에 그 다음부터는 한 번도 기회가 오지 않았다. 자, 그리고 뭐 PNS 메카닉스 이런 종목들은 아직 매수 타점이 오지 않았지만 이 종목 어때요? 얘 똑같죠? 여기서 샀으면 최소 10%에서 20% 수익은 그냥 몇 번은 봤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우리가 아이스크림 미디어도 이걸 잘 활용해야 되는데 아직은 알 수가 없어. 왜? 지금 당장 캔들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당장 월요일 시초가 어떻게 찍히는지가 일단 중요하겠고, 그 다음부터 장중에라도 또는 종가에라도 이런 흐름이 찍혀주면 대량 거래량을 돌파하는, 이 대량 거래량 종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찍혀준다면 실시간으로 우리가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왜? 이런 반등은 말 그대로 기술적인 반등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좋아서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기술적인 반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나 지금 이런 신규 상장주에 물려 있어서 좀 대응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멘탈이 너무 흔들린다. 본업이 바빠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스크림 미디어에 대해서도 좀 차라리 유료로 대응 전략을 받고 탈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아쉽게도 제가 지금 유료로 운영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자, 대신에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이런 신규 상장주 타점에 대해서 좀 그리고 브리핑에 대해서 매수 매도 신호로 여러분들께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이 010-3415-7739 번호로 I 또는 아이스크림 미디어 이렇게 종목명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최근에 이제 수익 매도했던 종목이 뭐 라메디텍도 있고 HVM도 있고 지금 금요일날 시오스 테크놀로지도 매도를 했는데 이 종목도 뭐예요? 많은 분들 물려서 제가 요청하에 찍다가 기존에 계셨던 분들은 신규주로서 수익 매도해서 17% 수익 올리고 물려있던 분들은 조금 아쉽지만 5%, 6%로도 뭐 탈출을 했던 종목이죠. 자, 시오스 흐름을 볼게요. 아이스크림보다 더 심각합니다. 36,000원에 있던 게 8,800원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고. 그쵸? 왜 기다렸어요? 신규 상장주는 대응하는 전략이 이 두 가지로 정해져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손실이 막 마이너스 20%, 30% 되는데 어줍잖게 대응해서는 이 종목을 절대 탈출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기다려서라도 우리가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여기서 30%였던 분들이 마이너스 15%로 평단가 맞춰두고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까지 이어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 아이스크림 미디어도 제가 여러분들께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100% 무료로 좀 진행을 해드릴 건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이걸 왜 또 무료로 진행해 주시나요? 혹시 이거 막 금전적인 요구 있거나 가입 요구 또는 막 전화 오는 거 아닌가요? 막 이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 이런 부분은 당연히 없습니다. 자, 대신에 저도 그냥 막 시간이 남아도고 할 짓이 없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고 타점을 이렇게 좀 세심하게 잡아드리는 건 아니에요. 저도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방을 운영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참여가 필요한 이유가 뭐예요? 제가 그냥 영상을 찍다가 제가 진짜로 여기서 매수하라고 했고요. 매도하라고 했고요. 우리 방 분들 수익 받고요. 하면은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어때요? 신뢰가 가진 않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갑니다, 반등 무세처럼 외치지 못하고 실질적으로 조금 더 빠졌다가 반등이 나올 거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대신에 기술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타점을 정확히 잡아드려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고 이렇게 인증까지 좀 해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이 방안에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걸어두고 또는 매도 신호 드려서 대응을 좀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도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좀 빠르게 진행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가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계속해서 번호 남기세요, 이유 없이 남기세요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수익을 좀 보기를 바래요. 이렇게 입장에서 매일같이 인사 나누고 쉬고 있는 분들이 수익이 안 나면 저도 당연히 속상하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종목도 수익을 보기를 좀 간절한 마음으로 좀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나도 지금 아이스크림 미디어 타점 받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I 또는 뭐 아이스크림 미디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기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얼마 매수, 얼마 매도, 타점까지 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